비투가 반응하여 기체 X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은 에이에이투 플러스 비비투 이엑스이고 표는 실린더 안의 기체 부피를 달리하여 어느 한 기체가 모두 소모될 때까지 반응을 시켰을 때 발생한 X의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왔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가와 다를 비교해보면 발생한 X의 부피가 같아요. 그러면 오, 일이야. 그러면 여기서 모두 반응한 건 얘가 되겠지. 여기서 일만 반응했다고 치면 얘가 사가 남았겠죠. 그러면 얘가 모두 반응한 게 둘 중에 하나는 모두 반응한 거니까 그러면 삼 대 일 대 이의 반응이야. 그러면 A는 삼, B는 일이 되겠지. 그럼 한번 다 따져봅시다. 여기는 사가 됐으니까 육 대 이 대 사로 된 거지. 그러면 여기 육이 남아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삼 대 일 대니까 삼이 남아있는 거고 삼이 반응하고 십이가 남은 거야. 그럼 여기에 한번 뭐가 있냐? 비투가 사만큼, 에이투가 육만큼, 에이투가 십이만큼 남아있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한번 화학 반응식 완성해보면 에이 삼 에이투 플러스 비투 이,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갈까? 자, A가 여섯 개니까 세 개, B가 두 개니까 한 개 들어가면 되겠네. 자, 그러면 삼 원자 분자가 아니라 사 원자 분자지. 같은 양의 에이투와 비투를 반응시키면 용기 안에 반응 전 기체의 전체 부피와 반응 후 전체 기, 삼분의 이다 라고 했는데, 자, 삼 리터, 삼 리터 반응시켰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삼 리터, 일 리터 반응하고 이 리터가 남죠. 그러면 여기 남는 게 없고 여기는 이 리터, 이 리터가 나오겠죠. 그럼 반응 전 전체 부피는 육이야. 반응 후 전체 부피는 사야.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는 게 맞네. 반응 후 용기 안에 전체 분자수분의 X 분자수. 자, 기체니까 온도 압력이 일정하니까 기체의 분자수는 몰수비고 몰수비는 곧 부피비가 되겠지. 자, 그러면 반응 후라 그랬어. 반응 후 전체 분자수 나에서는 육하고 사, X가 사, 그 다음에 A가 육이니까 십, X는 그 중에 사야. 그 다음에 여기는 십사, 그 다음에 X는 이야. 어디가 더 커요? 나가 훨씬 더 크죠? 그러면 이거는 틀렸지. 그러면 정답은 니은만 맞으니까 이 번이 되겠네.